우리 지금 거의 여기 1시간 가까이 있었던 것 같아. 제일 밥 먹을 때보다 더 신중을 기해서 사고 있어. 아, 따뜻하다.
소금 같은 경우에는 먼저 눌러붙어서 이 상태에서 겉들면이 바삭거릴 때까지 들썩들썩.
아까 저 친구가 할 때는 굉장히 쉽게 들썩들썩 했는데. 아, 벌써? 이거 굉장히 인고의 닭갈비다. 나 배고파서 그런가? 너무 오래 걸리는 것 같아. 성질 급한 사람 이거 못 먹고 죽겠어.
시원해.
셀시 맛이 없어. 너무 달아. 맛있다. 완전 기름 싹 빠지고 엄청 담백하고 닭고기 안 같아. 맛있지? 그치? 닭고기 안 같지?
맞아.
나랑 짠해줄 사람? 아, 너무 성의 없는 거 아닌가요? <laughs> 우리 처음 먹은 건 소금이고 이건 고추장이고 그다음 간장도 먹고 막국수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이렇게요.
지금 기분으로는. 진짜 맛있다.
열심히 하는.
<laughs> 이번엔 고추장.
어때?
고추장 맛인지 잘 모르겠고 한 맛만 나는데?
너무 탔나봐.
근데 맛있어. 뭔가 좀 약간 매콤달콤 씁쓸? <laughs> 근데 아무튼 고기 진짜 엄청 연하다.
이거 고수겠는데.
좀 잘라서 먹어. 막국수 맛있다. 막국수 먹어볼래? <laughs> 어떻게 보여주지? 오늘 닭갈비 어떠셨나요?
아주 맛있었습니다.
그렇군요. 뭐가 제일 맛있었어?
소금?
그지? 나도 소금이 더 맛있었어.
담백하게 아주 기름이 쫙 빠져서 겉바속촉이었습니다.
맞아, 겉발속쪽 미친놈이었어. <laughs> 다음 이동 장소는 어디인가요?
춘천 감자빵이요.
감자빵이요?
감자밭. 감자밭.
감자밭? 아, 추워!
강원도 하면 뭐래요?
감자?
아니지, 옥수수지.
<laughs>
<laughs> 근데 이거 너무 귀엽다, 포장이랑. 진짜 그 마트에서 감자 산 거 같아. 자, 우리 하나 먹어보자. 오! 진짜 감자 같아.
먹어봐.
잠깐만.
감자가 들었어요. 빵은 맛있다.
엄청 쫄깃쫄깃해. 그 깨찰빵 따끈따끈하게 나오자마자 먹으면서 안에다가 감자랑 약간 마요네즈랑 설탕이랑 그런 거 이렇게 섞어가지고.
맛있네. 약간 중독되는 <laughs> 맛이 있네.
아, 이거 춥지는 않은데,
춥다니까. <laughs> 밖에 나가 있어봐.
<laughs> 야외 활동하기에 추운 날씨다.
춥다니까.
그 말 하려고 한 거였어. 근데 장염 낫자마자 바로 지금 닭갈비에 감자빵에 어제 스테이크 먹고 와인 <laughs> 마시고
커피도 마시고 다 먹었지 뭐.
커피도 마시고 낫기만을 기다리고 있었다고. 나 진짜 너무 먹고 싶은 게 너무 많았다니까. 근데 딱 진짜 다 먹을 수 있어지니까 생각이 안 난다. 와인을 잘 아는 건 아닌데 저희가 와인을 즐겨 마셔서 미국 와인 카니버가 제일 좋아하는 와인이고 저는 스페인이랑 이태리 와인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일단 미국 섹션을 보고 있어요. 검색 중이야? 여기가 얼마 전에 유튜브에 나왔었지. 그거 얼마 전에 올라온 게시물이었지. 아니야?
응.
꽤 된 건가?
오래되지 않았어.
어. 아무튼 거기에 되게 괜찮은 줄이 많다 그래가지고 그래서 그런지 사람이 진짜 많아요. 와인 고르는 기준이 뭐야? 자기는?
Full body?
무조건 full body? 자기 이거 검색해줘. 이거 아니면 산타 알리샤 멜로또 가자.
119.
우와. 이거 어땠다 그랬지?
좀 지나고 먹어야 될 것 같아.
드디어 하나 골랐다. 11시 반에 출발했는데 지금 그래 자기가 근데 지금 5시 49분인데 우리가 지금까지 모든 시간을 보낸 것 중에서 세계 주류 마켓에서 제일 오랜 시간 있어.
난 9시 반에 출발했는데. 맞아.
<laughs> 오늘 여기 와인 아니 세계 주류 마켓을 가보고 느낀 점이 있나요? 이거 넣어주세요.
세상에 정말 술이 많구나.
맞아. 진짜 진짜 술이 많고
지갑이 탈탈 털리는구나.
<laughs> 근데 저희 이렇게 다 해가지고 한 11만 원?
<laughs>
12만 원 정도 들은 것 같아요. 이렇게 다 해가지고. 평균적으로 와인 가격이 한 10,000원 정도 싸대요, 병당에.
그래요?
아까 어떤 분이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근데 여기 진짜 막 오셔서 10병, 20병씩 진짜 막 다 카트가 가득가득 차도록 그 소믈리에 분들이 되게 전문적으로 붙어서 옆에서 이렇게 추천도 엄청 많이 해주시는데 저희는 구글에 추천을 <laughs> 받으면서 구글과 내 지식인, 그냥 저희가 그 와인을 고르는 나름의 룰이 있어요.
아니지. 검색해서 우리만의 <laughs> 기준으로.
일단 저는 스페인이랑 이태리 와인, 그러니까 유럽풍의 와인을 좋아하고 제 여친이는 미국 와인 무조건 full body. 그냥 무조건 full. 근데 저희가 full body라고 해가지고 사서 마셔봐도 그렇게까지 또 full body가 아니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는 full body는 사실 별로 상관이 없고 탄닌이랑 목 넘김이 좋은지를 좀 많이 보거든요. 근데 제가 지금 이렇게 말해서 엄청 술을 잘 마시는 것 같지만 사실 진짜 술찐이에요. 진짜 완전 술을 못 마셔서 제 와인은 한 잔 정도 마시나요? 두 잔?
한 잔.
한 잔 마시면 딱 기분 좋고 두 잔 마시면 자요. 바로. 이렇게 자고 혼자 한 병 드시는 분. 하지만 다음날 숙취로 굉장히 고생을 하십니다. 근데 아무튼 저는 술찐이라서 근데 그냥 술을 좋아해요. 집에다 술을 쟁여놓는 걸 좋아하고 이거 엄마 거.
그게 엄마 거지.
같이 마실 와인. 유기농 와인이라는데 Time wait for no one. 시간은 기다려주지 않는다였나?
어?
그런 거였던 것 같아요. 이것도 스페인 와인이고요. 사실 누구한테 말하는지 모르겠어. 이거 고르는데 진짜 힘들었다. <laughs> 내비게이터. 이거는 진판델 미국 와인이고 빈티지가 언제였지?
18일.
2018년도? 원래는 까르베네 쇼비뇽을 사려고 했는데 진판델이 더 나을 것 같아서 진판델을 골랐고 그 다음에 <laughs> 제 여자친구 최애 헤네시 VSOP 350ml는 진짜 나도 처음 본 것 같아.
귀여워.
네, 40도짜리고요. 제일 좋아하는 최애 양주입니다.
왜 이건 소개 안 해주죠?
아, 네.
<laughs> 제일
발렌타인 12년산 네, 미니어처 세상 귀여운 와인을 한 병 털어먹을, 이거 털어먹으려고, 장식용.
장식용, 장식용.
네, 장식용으로 과연. 나중에 여기다 이제 보리차 타고 먹은, 오케이.
장식용이야. 집에 있어. 집에 많아.
알겠습니다.
아주 외국스럽게 <laughs>
아, 저 진짜 무슨, 맞아. 바게트 빵인 줄 알았어요. 근데 이렇게 세 봉다리를 줬는데 진짜 들고 나오기도 힘든. 자기 오늘 하루 어땠어? 강원도에 온 것 자체가 좀 그래도 나름 그거 아니야?
강원도 아니고 춘천.
아니야, 춘천이 강원도야.
자기한테 강원도는 무조건 속초 강릉이야?
응, 바다가 있어야지.
오늘 간 것 중에서 어디가 제일 좋았어?
세계 주류 마켓이야.
<laughs> 왜?
볼게 너무 많아.
아, 근데 진짜 잘해놨더라. 다음번에는 이태리 와인도 좀 가보자. 우리 오늘 이태리 완전 패스했어.
좀 찾아보고 와야겠어.
너무 무시했어. 잘 모르겠어. 아니,
오, 미쳤네, 미쳤네.
오. 친구야, 앞을 보면서 너네도 혹시 유튜브 찍는 거니? 용산으로 가다가 길을 잘못 들어서 <laughs> 왕십리에 와서 쌀국수를 먹었다고 볼 수 없어.
쌀국수를 먹고.
마셨어. 배고팠나 봐, 우리, 그치?
배고프다.
인사 한번 해. 바이.
됐어요?